드디어 손꼽아 기다리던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미스트롯 대 국민가수 승부를 보자 라는 주제로 이번 주 개나리 학당이 선보이는데요. 미스트롯 마스터 영탁과 국민가수 마스터 케이월이 자존심을 건 대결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흥의 민족 트로트냐, 봄의 강자 발라드냐, 퀴즈 대결, 세대 공감 대결, 토론 대결까지 흥미진진한 대결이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국민가수팀과 미스트롯팀 두 팀 중 과연 어느 팀이 이길까요? 예고편만 봐도 개나리 아이들의 신경전이 대단합니다. 트로트팀의 김태현이 결혼식장에서 발라드를 부르면 결혼식장 망해요라고 하자 발라드 지킴이 유아가 김태현에 맞서는데요. 하지만 붐쌤의 저지로 급당황한 유아가 손을 흔들며 귀여운 표정으로 웃음을 자아내는데요. 유아의 이런 모습들은 하트를 품게 만듭니다. 특히 오늘 밤 유아의 단독 무대 예사롭지 않습니다.
너는 사랑을 말하지 마. 그건 좀 곤란해.
난 사랑을 아직 몰라 노래 아시죠? 원곡자 이지연 씨도 기절할 유아의 난 아직 사랑을 몰라 정말 기대되는데요. 오늘 밤도 유아 덕분에 눈과 귀가 호강할 것 같아요. 벌써부터 설레이는데요. 그리고 케이윌 씨와 영탁 씨의 출연이 반가우신 분들도 계시고 또 탐탁지 않는 분들도 계신 걸로 압니다. 하지만 유아를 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티비조선에 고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화려한 게스트는 아니지만 오늘 밤 개나